페이스북은 가상현실을 통하여 무엇을 성취하려 하고 있을까요? 원격 의료를 제공하고 있는 텔라닥은 아직도 투자처로서 매력이 있을까요? 그래서 도무지 가격이 움직이질 않는 페이스북과 주가가 많이 하락한 텔라닥은 지금 매수를 하기에 적합한 타이밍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페이스북과 텔라닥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페이스북은 에스엔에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왓츠앱 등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죠. 수익은 에스엔에스에 광고를 게재해줌으로써 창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브이알과 에이알 영역에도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페이스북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우측 상단의 카드 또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번 분기 현황부터 살펴봐야겠죠. 이번 분기에는 약 이십오억 명이 페이스북의 서비스에 매일 접속했다고 합니다. 약 이억 개의 사업체들이 페이스북의 비즈니스 도구들을 사용했다고 하죠. 더불어 천만 명이 넘는 광고주들이 페이스북 플랫폼에 광고를 게재했다고 합니다. 이번 분기에 있었던 변화 중 가장 눈에 띈 부분은 messaging 플랫폼의 통합이었습니다. 현재 페이스북은 메신저, 인스타그램 디엠, 왓츠앱 등 세 가지의 messaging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츠앱에서만 하루에 천조 개가 넘는 메시지가 교환될 정도로 상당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죠. messaging 플랫폼의 문제는 소비자가 독점적으로 한 개의 플랫폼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여러 개의 플랫폼을 동시에 사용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만 봐도 각각의 목적에 맞춰 메시지, 카카오톡, 메신저, 인스타그램 디엠, 밴드 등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있죠. 이러한 파편화되어 있는 messaging 플랫폼의 변화를 주기 위하여 페이스북이 서비스하는 messaging 플랫폼을 통합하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인스타그램 디엠에서 메신저로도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게 되었다 하죠. 이후에는 왓츠앱에도 연동을 시킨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비자 충성도를 올리는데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 같으며 소비자는 어쨌든 편리한 플랫폼을 찾아 정착하기에 새로운 고객을 유치 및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숏비디오 형태입니다. 인스타그램 릴스라는 십오 초 비디오 플랫폼을 확장시켰다고 합니다. 틱톡의 형식을 어느 정도 따라한 것으로 보이죠. 이러한 copycat 전략에 대한 말은 상당히 많으나 모든 기업들이 따라하는 분위기이니 윤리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는 페이스북 입장에서 긍정적인 부분으로만 보이네요. 유튜브도 요즘 숏비디오가 모바일 홈 앱에 나오던데 확실히 유저 반응이 좋은가 봅니다. 다음은 브이알 영역입니다. 브이알은 버추얼 리얼리티의 약자로 가상현실을 체험시켜주는 기기 및 영역을 뜻합니다. 기기를 착용하면 완전히 다른 세계에 있는 것처럼 변환을 시켜주는 경험을 제공하죠. 페이스북은 오큘러스를 인수하며 지속적으로 집중하고 있었으며 최근에는 퀘스트 투라는 보급형 브이알 기기를 출시했습니다. 선주문이 퀘스트 원 제품에 대비 다섯 배가량 높았다고 하죠. 더불어 브이알의 경우 일반 컴퓨터처럼 투디 세계가 아닌 쓰리디 세계이기 때문에 쓰리디 컴퓨팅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페이스북이 이러한 컴퓨팅 플랫폼 구축을 목표로 하는 것 같고요. 만약 페이스북의 브이알 전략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브이알 생태계가 자연스럽게 구축되게 됩니다. 현재 페이스북은 게임사들을 인수하며 생태계 구축을 위하여 자금을 넣고 있는 상태이죠.
충분히 많은 유저들이 오큘러스 생태계에 참여하게 되면 개발자들 게임을 출시함으로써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에 알아서 굴러가는 생태계가 구축됩니다. 브이알계의 아이오에스를 꿈꾸는 느낌이죠. 에이알 영역 역시 흥미로운 진행이 있었습니다. 브이알과 달리 에이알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 무언가를 추가해주는 형태이죠. 과거 영화에서 봤던 홀로그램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며 지구 반대편에서 부모님과 한 식탁에서 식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페이스북은 이러한 에이알 기능이 첨가되어 있는 에이알 안경을 개발하고 있다 합니다. 오클레이와 레이반 브랜드를 만든 락소티카와 파트너십을 맺었다 하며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 하죠. 페이스북 샵 역시 몇 분기째 언급이 되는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messaging을 통합하고 있는 과정과 비슷하게 비즈니스용 계정은 관리 앱을 출시하여 왓츠앱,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계정들을 동시에 관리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관련 수치나 직접적인 결과는 공개하지 않는 분위기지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케팅 채널은 이미 잡고 있고 만약 판매 채널까지 먹는다면 다음은 배송 또는 재고 관리 쪽으로도 넘어가며 오프라인 사업 쪽으로도 갈 수 있어 보입니다. 페이팔도 보면 온라인 결제 사업에서 현재 오프라인 쪽으로 확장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죠. 실적도 간단하게 정리해볼게요. 매출은 전년도 삼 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하여 이십일 점 오 billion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아시아와 유럽 지역이 각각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성장하여 성장을 견인하였죠. 광고 매출이 여전히 압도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십일 점 이 billion을 벌었다고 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며 페이스북에 대한 제 생각을 나눠볼게요. 페이스북의 경우 광고 비중이 사실상 백 퍼센트이기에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 실물 경제와 연결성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오프라인 기업이 페이스북으로 광고를 하기에 오프라인 기업의 매출이 감소하면 당연히 광고비도 줄이거든요. 따라서 코로나가 장기화될 경우 성장률이 저조할 가능성도 염두해야 합니다. 또 게이밍 쪽에 지속적으로 집중하며 이번 분기에 클라우드 게이밍 플랫폼도 오픈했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통적인 게임으로는 경쟁사 대비 경쟁력이 크게 없다는 생각이 들며 좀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기업은 텔레닥입니다. 텔레닥은 원격 의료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대부분의 사업은 비투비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죠. 코로나의 수혜를 입어 이번 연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해왔습니다. 텔레닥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우측 상단의 카드 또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텔레닥은 원격 의료 시스템을 보험사 또는 기업에게 구독 모델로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보험사나 기업은 가입자들 또는 직원들에게 텔레닥의 원격 의료 혜택을 제공하고 있죠. 원격 의료 플랫폼을 병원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있죠. 더불어 소비자가 상담을 하거나 원격 진료를 받을 때마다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번 삼 분기 실적부터 살펴볼게요. 매출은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 대비 백구 퍼센트 증가한 이백팔십구 밀리언 달러를 벌었다고 합니다. 진료를 받기 위한 방문자 수는 이 점 팔 밀리언으로 전년도 삼 분기 대비 세 배 증가한 수치라고 하죠. 특히 피부나 정신질환 쪽은 사용량이 오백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실제 매출 수치로도 나오는 것이 구독 매출은 백구 퍼센트 증가한 반면 방문 매출은 백칠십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몇 달 전 텔레닥에 대하여 소개를 해드리긴 했었는데 사실 제 관심 분야도 아니고 이제 와서 매수를 하기에는 너무 폭발적으로 오르고 있어서 크게 신경을 쓰고 있던 종목은 아닙니다. 최근에 텔레닥에 관련된 댓글이 좀 돼서 살펴보니까 가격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실적 발표 자료를 보면서 특별한 일이 있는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현재 실적 발표 트랜스크립트를 쭉 읽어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단어는 cross-selling이었습니다. 현재 직접 소비자에게 원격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투씨 비중이 있긴 하지만 결국 기업을 클라이언트를 삼는 비투비 비중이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최근 리봉고 인수도 그렇고 다른 기업들을 인수를 통하여 고객을 가져오는 느낌이 더 강했습니다. 새로운 고객과 거래를 트는 것보다 기존 고객에게 더 많은 물건을 파는 것이 쉽기 때문이죠. 리봉고와 텔레닥은 겹치는 클라이언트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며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서로의 제품을 팔 수 있기에 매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더불어 성장 기업을 볼 때에는 전 잠재시장의 규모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근데 애널리스트가 질문을 했던 부분이 바로 텔레닥의 잠재시장 규모였죠. 현재 텔레닥은 기업을 상대로 원격 의료 혜택 사용권을 구독 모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즉 직원들에게 의료 혜택을 지원하는 기업의 수가 잠재시장의 크기라고 볼 수 있죠. 현재 오천이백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재 수준으로 성장을 가정하면 기업이 의료 혜택을 제공하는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가 텔레닥의 서비스를 이용하게 된다 합니다. 물론 텔레닥이 좀 더 다양한 소비자를 목표로 시장을 확대하고 있으며 더 다양한 의료 서비스들을 추가해 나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다른 영역에서의 성과, 글로벌 성과 또는 다른 추가 서비스 성과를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텔라닥의 비즈니스 모델상 일회성 매출이 아닌 반복성 구독 매출이기 때문에 코로나에 단기적으로 발생한 매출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물론 진료를 볼 때 지불하는 매출은 단기적일 수는 있겠으나 총 매출 비중으로 보면 큰 부분은 아니기에 저는 어느 정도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나갈 수 있다 보입니다. 다만 영업이익 자체를 적자를 보고 있기에 다른 multiple은 보기가 어렵고 매출과 시가총액을 비교하는 sales multiple로 보면 현재 십팔이 넘습니다. 여전히 비싸다는 생각이 들며 해당 영역에 대한 전문 지식도 없기에 매수 버튼을 누르기에는 부담이 되어 보이네요. 구독자 여러분들은 페이스북과 텔레닥의 미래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투자에 대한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다뤄보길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커뮤니티 탭으로 신청해주세요.
오늘 전해드린 투자 이야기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어보셨나요? 더 많은 투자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